꾸미지 않아도 애쓰지 않아도 나를 가장 핫하게 드러내는 레드가 있다. 더 핫 레드.
라우쉬.
3번 우드샷을 성공시키기 위해서는 에너지 흐름이 매우 중요합니다. 안녕하세요. 서주은 프로입니다. 많은 여성 골퍼들의 영원한 고민이죠. 바로 3번 우드입니다. 3번 우드는 보시는 것처럼 로프트가 작기 때문에 공을 좀 더 띄우기 힘들다고 생각하지만 이러한 생각이 다운스윙을 할 때 체중을 뒤에 남기게 하거나 아니면 공을 좀 더 띄우기 위해서 손목을 너무 과도하게 쓰게 됩니다. 이러한 동작은 공을 띄우지 못하고 낮게 깔려가는 탑핑성 구질을 만들어냅니다. 그래서 오늘 3번 우드샷을 성공시킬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3번 우드를 잘 하기 위해서는 먼저 체중 이동을 목표 방향까지 잘 해주셔야 합니다. 두 번째, swing을 이렇게 딱 끊어치는 게 아니라 피니시까지 에너지 흐름이 끊기지 않게 끝까지 이렇게 해주셔야 합니다. 아름다운 피니시는 많은 여성 골퍼들의 로망이지만 마음을 굳게 먹지 않으면 잘 되지 않는 게 바로 피니시입니다. 백스윙을 들어주시고 피니시까지 끝까지 해주세요. 이 상태에서 3초 정도 버텨주세요. 이렇게 해주시면 우드를 정확하게 잘 치실 수 있습니다.